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엘컴텍 종목인데, 최근 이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이 금 관련주죠. 배경 좀 살펴보면 이 최근 미국의 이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 절차를 진행했습니다. 어, 그 이유가 이 계속해서 이어진 이 고금리 쇼크에 따라서 은행의 이 재무 구조 악화가 발생을 했고, 이에 따라서 고객들의 이 대규모 예금 인출인 이 뱅크런으로 이어져서 이 파산까지 진행하는 사태가 벌어졌는데, 어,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당연히 이 시장에서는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이 발생을 하고, 이 안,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이 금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에 따라서 이 국내 금 관련주인 엘캠텍의 주가가 기존에 유지하던 이 하락 채널을 깨고 어, 지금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 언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홀딩을 하면서 지켜봐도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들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이 엘캠텍에 관련된 주요 이슈들 어떤 내용인지 같이 팩트 체크해보고, 앞으로 이 엘캠텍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같이 한번 알아볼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혹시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, 혹은 나는 엘캠텍 매매 전략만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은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칠 대 증권사 보고서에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주가 분석 및 매매 전략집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내용 살펴보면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정리해놨고, 아직 시장에 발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 및 일정, 그리고 목표 주가 및 매매 전략까지 전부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나 또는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유튜버들 보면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, 혹은 뭐 한 달에 이 백억을 벌게 해주겠다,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, 저는 그런 근거 없는 허황된 얘기하는 게 아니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보고서 일일이 제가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 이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한 정확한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자료입니다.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자료만 저희 구독자 분들께 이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, 자료 받아서 직접 보시고 아, 이 종목이 뭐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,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 직접 체크하셔서 매매 여부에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우리 시장에서 이 금 관련주로 분류가 돼 있어 이 금 관련 사업이 주사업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던데, 사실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이 전자제품의 제조 판매가 주사업인 기업입니다. 어, 이 금 관련주로 분류를 받았던 거는 몽골 현지에 설립한 기업을 통해 이 세계의 금광 탐사권을 확보해서 이 광산 개발 사업도 진행 중이기 때문인데, 어, 사실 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 원가율 개선이나 판관비 축소 같은 이 공정비 절감으로 이 매출액은 십이 퍼센트 감소했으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각각 이백육 퍼센트, 백삼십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던 기업입니다. 하지만 이는 단순히 이 펀더멘탈적인 수치이고 실질적으로 이 엘컴텍의 주가를 움직이게 될 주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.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매매 전략집 삼 번 미공개 재료 및 일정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살짝 힌트를 좀 드리면, 요즘 이 신성장 사 점 영 전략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올해 들어서 이 윤정부가 밀고 있는 핵심 경제 정책인데, 반도체나 이차전지 등 이 삼십 개 이상의 산업군을 대상으로 올해만 이 백조 원 이상의 투자가 계획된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는 사월에 이 신성장 사 점 영의 일환으로 이 신규 정책이 하나 발표되는데, 이 정책이 바로 앞으로의 이 주가를 결정지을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 정책의 내용과 발표 일정이 매매 전략집 삼 번에 들어있으니 우리 주주분들과 신규 진입 하시려는 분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매매 전략집 보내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채널 이 성장해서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정보 받아가고 다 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어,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받으셔서 사월 초대형 재료 미리 체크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